네, 오늘 오전에 있었던 현충일 추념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추념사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입장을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25에서 전사한 호국영령 앞에서 김원봉에 대한 헌사를 낭독한 대통령이야말로 상식의 선 안에 있는 것입니까? 귀를 의심케 하는 대통령의 추념사였습니다. 오늘 제64회 현충일 추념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광복군에는 무정부주의 세력 한국 청년 전지공작대에 이어 약산 김원봉 선생이 이끌던 조선의용대가 편입되어 마침내 민족의 독립운동 역량을 집결했습니다. 라고 말한 데 이어 통합된 광복군 대원들의 불굴의 항쟁의지, 연합군과 함께 기른 군사적 역량은 광복 후 국군 창설의 뿌리가 되고 나아가 한미동맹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대통령의 추념사 속 역사인식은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독립과 건국이라는 역사의 갈래를 분별하지 않고 또한 6.25 전쟁이라는 명백한 북의 침략전쟁을 부각시키지 않다 보니 1948년 월북해 조국 해방전쟁, 즉 6.25에서 세운 공훈으로 북한의 훈장까지 받고 북의 노동상까지 지낸 김원봉이 졸지에 국군 창설의 뿌리요 한미동맹 토대의 위치에 함께 오르게 되었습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이 정부에서 김원봉의 서훈을 안기기 위한 눈물겨운 노력은 보훈처를 넘어 방송 드라마에 이르기까지 전방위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통령의 현충일 추념사가 종지부를 찍은 것입니다. 역사는 한 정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대통령과 집권 세력이 믿고 싶고 보고 싶은 대로 공식 연설을 작성하고 이를 낭독하고 이것이 하나의 새로운 역사로 규정돼서 후대에 전달되는 것은 그 자체로 역사 왜곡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추념사에서 스스로를 보수라고 생각하든 진보라고 생각하든 극단에 치우치지 않고 상식의 선에서 애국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통합된 사회로 발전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서 나라와 가족을 위해 붉은 피를 조국의 산야에 흘린 6.25 전사자들을 뒤에 모셔두고 또 눈물로 세월을 견뎌낸 가족들을 앞에 두고 북의 전쟁 공로자 김원봉에게 헌사를 보낸 대통령은 자신의 말대로 보수 진보를 떠나 최소한의 상식선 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까? 청와대와 집권 세력이야말로 우리 사회 가장 극단에 치우친 세력이라고 평가할 만합니다. 가장 큰 감사와 경의를 받아야 할 오늘 억장이 무너져 내렸을 호국 영령들께 대통령은 사죄하는 것이 도리입니다.